자, 이번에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호남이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둘로 쪼개져 가지고 누구를 찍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왔어요. 자칫하면 전라도 지역이 완전히 뒤집어져서 우파의 성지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나오신 분이 한때는 김대중 선생님을 모셨고 또 한때는 그렇게 해야 대한민국이 잘 되는지로 착각 속에 사시다가 정광 목사님을 만나시고 이제 어디로 가야 대한민국의 끝이 지옥인지 천당인지를 정하게 하시고 전국을 순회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깨우침을 주고 계시는 양준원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오른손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한 번 더, 우리는 이겼습니다! 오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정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애국운동에 헌신하는 모습 볼 때 제 마음이 너무 기쁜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기도하면서 너무나 감동이 되었습니다. 지금 북한의 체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체제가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영상으로 짧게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해 북한의 외교관이나 주재원 같은 이른바 엘리트층의 탈북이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또 북한을 떠나는 20대, 30대 청년들도 더 많아졌는데요. 이유가 뭔지 안정식 북한 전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통일부는 지난해 입국한 탈북민 196명 가운데 2030 세대가 99명으로 과반이었다며 MZ세대 탈북이 증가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엘리트와 청년 세대 탈북이 늘고 있는 것은 북한 체제에 대한 거부감과 남한에 대한 동경을 나타내는 징표로 북한이 최근 남한을 적대시하고 있는 것도 이를 막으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북한이 굳이 한국을 적으로 돌리고 또 국가 대 국가 관계로 가겠다고 선언하는 건 이런 우발적인 충돌로 인한 확전을 염두에 뒀다기보다는 김정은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들을 염두에 뒀다고 보는 게 더 타당해 보입니다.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2월까지 기간에 수십 개부의 괴뢰 영화와 괴뢰 화면음악을 시청 및 유포한 광인에게 반동사상문화 괴조법에 따라 각각 12년의 노동교화형을 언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저희가 샌드 연구소를 통해 입수한 것으로 지난 2022년 평양시가 주민 학습용으로 배포한 영상입니다. 평양 산마고급중학교 3학년 학생들 16살의 미성년자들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유포했다는 죄목으로 끌려나와 수갑이 채워진 채 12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받는 장면입니다.
두 소년의 가족들은 평양에서 추방된 걸로 전해졌는데 바로 이런 장면들도 최근 김정은이 전쟁 위협 수위를 높인 것과 무관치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북한 체제가 점점점 무너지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탈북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특별히 젊은이들 2030들이 지금 북한 체제를 싫어하고 그리고 북한 체제에 이 환멸을 느끼는 젊은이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평생 교화형이 뭔지 아십니까? 노동교화형. 이 어린 학생들이 남한의 드라마 봤다고 이 김정은이가 이 악한 놈이 이 어린 중학생 이 15, 16살 아이들을 노동교화형, 그는 평생 노동하다가 거기서 거의 다 죽어 나온답니다. 이만큼 북한 체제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실정이죠. 반드시 우리 중요한 것은 이제 남한이에요. 하나님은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정말 70년, 80년 고통의 그 얼어붙은 동토의 땅, 저 북한의 정말 얼어붙은 그 땅에서 고통하는 북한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기를 지금 원하고 계십니다. 원하고 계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반드시 이제 북한은 준비됐는데 이제 남한에서 이 주사파 세력, 잘못된 주사파 세력, 이것을 쳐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주사파의 세력에 완전히 드러났으니까 이제 천만 조직을 통해서 장작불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며 뜨거워져서 모든 벌레가 다 떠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반드시 자유마을이 계속적으로 뭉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저는 전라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김대중을 정말 선생이라 불렀고 김대중을 정말 존경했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물론 교회는 열심히 다녔죠. 예수도 뜨겁게 믿고 정말 중학교 때부터 목사의 꿈을 가지고 준비하고 준비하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는데 정말 한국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그냥 소금통에 있는 소금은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만 있는 이 청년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 밖에서 청년들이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분야에서 소금의 맛을 내야 되는데 저는 교회 안에 있는 소금통에 소금으로만 살았던 참으로 불쌍한 목사였습니다. 근데 2019년 정말 6월 8일 날 전광훈 시국 선언한 이후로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주사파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제 김대중에 대해서 욕을 할 수 있는 내 마음에 거룩한 열정이 생기더라고요.
크게 한번 흔들어 봐요. 할렐루야. 맞아요. 이 김대중이가 이 노벨 평화상을 받는데 엄청난 돈을 줬다는 내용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고, 이 북한의 핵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준 장본인이 바로 김대중이었어요. 근데 김대중은 어릴 때부터 20대 청년 때 어떤 활동을 했는가? 이것도 여러분 전문서적 들어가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인터넷에도 나와 있어요. 근데 소금통에 안에 있는 소금들은 이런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바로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이 이번 구정 때 자녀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조금 더 알려주며, 지금 제주도가요, 1945년 해방 전에는 전라남도 제주군이었어요. 근데 제주도가 된 거죠. 이 제주도에서 지난번 전 목사님 집회할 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일어났는지 몰라요. 또 전라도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일어나고 있고, 이제 반드시 이번 4월 10일 총선은 어느 정치인, 똑똑한 정치인, 세금을 잘 알아주는 머리 좋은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죽음이 생명이 달리는 선거인 줄로 믿습니다. 선거인 줄로 믿습니다. 김대중이 젊을 때 어떻게 했는가? 이 보면 보세요. 김대중이 어떤 사람인가? 예, 청년 김대중은 한번 따라합시다. 건국준비위원회 목포지부 선전부장, 두 번째 조선신민당 목포지부 조직부장. 조선신민당은 뭔지 아세요? 이 북한 남한을 공산화하려고 하는 지하 공산당이에요. 공산. 이런 일들을 이 김대중이가 청년 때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민주청년연맹 부위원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청년 때 뭔가 열심히 하고 공부하면 이게 체질화 돼가지고 어른이 돼서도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김대중이가 햇빛 정책을 했는데 북한이 옷을 입었나요? 이 남한을 정말 공산화시키려는 그 옷을 입었나요? 아니요. 오히려 햇빛 정책할 때 엄청난 돈을 퍼주고 이 핵을 만들게 만든 장본이 바로 김대중인 것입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 좌파. 나는 이 이재명이가 뭐라 하냐면 북한 이게 이 미국이 남한을 점령했다. 나 이해가 안 돼요. 나는 지금도. 미국이 남한을 점령했습니까? 점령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미국 사회는 겉으로 볼 때는 총도 있고 마약도 있는 것 같지만 미국 사회 깊이 들어가 보세요.
미국 사회 가정들은요, 외롭고 불쌍한 아이들을 입양을 많이 해가지고 한 가정에서 3명, 4명 입양을 하고요, 이 젊은이들을 전 세계 보내서 자원봉사하게 만들고, 이 자원봉사가 제일 많은 나라가 미국이에요, 미국. 그래서 미국이 전 세계를 돕고 있잖아요. 난 우리 한국이 미국과 연합된 거, 혈맹된 거, 여러분 6.25 때 아무 연고지가 없는 이 남한에 와서 약 5만 명 정도의 많은 젊은이가 죽임을 당했어요. 난 여러분 정말 미국과 연합된 거, 이제는 미국과 혈맹 수준이 넘어서 이제 신앙 동맹까지 됐으니 미국과 연합하여서 전 세계를 돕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중국이요, 지하계가 움직이고 있어요. 중국이 6개, 우루무치와 북경과 상해, 그리고 밑쪽 이 티벳과 그리고 광동, 그리고 이 상해, 이 6개 지역에 지하계가 움직이면서 중국이 6개로 나눠줄 수 있는 개연성이 지금 있다는 사실 앞에 힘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양준원 목사님. 아유, 전국을 같이 순회하면서 열정적 연설을 해서 목이 좀 쉬었어요, 그죠?